이차전지 특화단지 지정에 따른 7대 후속대책 추진 방안, 오늘은 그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인력 양성을 지원하고 근로자 정주환경을 조성합니다. 관계기관 협업을 통한 맞춤형 인력 양성을 추진합니다. 근로자 정주환경을 조성합니다. 출퇴근 편의를 위해 통근버스 운행을 지원합니다. 특화단지 조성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합니다. 새만금 산단 조성 사업에 새만금 지역기업 우대 기준 적용을 권고합니다. 기업 공장 건설 시 지역 생산자재, 지역 건설업체 시공 참여 등을 권고합니다. 안전이 최우선인 특화단지를 조성합니다. 기업별 안전관리 계획을 마련하도록 조치해 입주기업 안전을 적극 관리합니다. 사고 예방 사전 컨설팅을 지원합니다. 방재센터 유치를 추진합니다.